안녕하세요. 천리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제천시 덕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한적한 산자락 막장지 인근의 전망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온천이면서 구백팔십사 평의 생산관리지역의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은 제천시 덕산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 뒤편 쪽에서 보았을 때 저 멀리 보이는 산등성이는 금수산 부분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있는 낮은 산들은 덕산면 소재지 뒤편 쪽의 산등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목적물 화면의 중앙부 연두색 비닐하우스가 있는 뒤편 쪽 우리 땅으로 표시되는 부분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저 하단부 쪽에 보이는 부분들이 본마을, 그리고 우리 목적물로부터 약 백오십 미터 거리에 약 일곱 가구 정도가 띄엄띄엄 분포되어 있는 곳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마을과는 약 칠백 미터, 이 차선 도로에서는 약 일 킬로미터 이격되어 있는 산자락, 길의 끝자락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적하고 어느 정도 구별된 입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현재 포장된 녹록길을 통해서 진출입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주변으로는 띄엄띄엄 농막들이 식별되고 있고요. 현재 우리 목적물 보시는 것처럼 우리 토지 오른편으로는 현재 포장된 길을 우리 목적물과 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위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현재 열한 시 방향 쪽 부분이 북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목적물 산의 지세로 보면 북동향의 시세, 그리고 현재 열한 시 방향에서, 어, 세 시 방향 쪽으로 보면 서북향의 지세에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단부에서 저 뒤에 우뚝 솟은 산이 어래산 해발 팔백십육 고지에 해당한 부분이 되었고요. 우리 목적물은 그곳으로부터 아, 중산간부 약 해발 사백 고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드론 높이 올렸을 때 우리 목적물의 대략적인 경계 노란선 부분이 되었고요. 현재 구백팔십사 평과 진입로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우리 목적물 오른편으로는 지적상의 하천, 작은 실개천이 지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기본적으로 완경사지 부정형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에서 바라보는 지금 덕산면 소재지, 그리고 앞쪽에 들어오는 조망 아주 상당히 잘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개발행위 관련해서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축 가능하고요. 현재 우리 목적물이 보이는 왼편 쪽 약 이백 평 정도는 현재 묵전 상태, 휴경 상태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으로 작은 실개천, 지적상의 하천이 있고요. 우리 목적물 지금 지면에서 보았을 때도 완만한 경사, 그리고 앞쪽으로는 들어오는 전망은 상당히 좋다라는 부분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목적물 인접해서 전기 인접되어 있고 수도는 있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목적물 차량이 있는 곳 하단부 약 육십, 칠십 미터 하단부 쪽에는 광역수도가 마지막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좌우편에 작은 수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노루망 있는 부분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길의 끝 산자락 아래에 해발 사백 고지 인근에 위치한 한적하고 구별된 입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목적물 왼편 좌우편에 지적상의 하천과 작은 배수로 인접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 행위할 때 배수로 문제 없습니다. 조망권 우수한 입지이면서요. 우리의 목적물 생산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 이십 퍼센트와 용적률 팔십 퍼센트 적용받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목적물 기본적으로 천 제곱미터가 넘기 때문에 개영지 등록해서 정부 지원, 직불금, 농민수당, 건강보험, 국민연금 혜택 받을 수 있는 여건 됩니다. 우리의 목적물 완만한 경사지, 배수가 잘된 지형이라 보시면 되는데 과수원, 산약초에도 적합한 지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는 현재 도시민들이 농막을 짓고 주말 쉼터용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들도 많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물 도서 기준 백육십삼 킬로미터 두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 이용 규제 정보상에 전 생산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 정도 있습니다. 한적한 입지, 막장지 인근에 저렴한 가격에 조망권이 우수한 귀농 귀촌지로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천리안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